안녕하십니까. 인천 구월동 예광교회 영적인 바리톤 박노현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구약에 나타난 족보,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에게까지 어떻게 이어지는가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이 시간에는 바로 인류의 시작인 아담과 하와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창세 때부터 예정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오심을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언급하게 된 사건은 바로 아담과 하와의 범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만들어서 죄가 오게 했을까라는 의문을 가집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은 선악과를 동산 구석이 아니라 중앙에 놓으셨습니다. 이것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가 늘 보면서 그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아담과 하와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인지 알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선악과를 통해서 아담과 하와는 그분에게 순종을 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 형상은 영어로 이미지라고 해서 인격, 성격, 자유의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맹목적인 복종보다는 자유의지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셨고, 그 도구로 선악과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과라는 것을 통해서 그 자유의지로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지로 순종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규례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정리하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통해 하나님을 알고 나라는 존재를 알라고, 그리고 자유의지로 순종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아담의 죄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고 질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담은 히브리어 원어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언약을 맺으셨을 때 아담이라는 객체 한 사람에게 약속을 한 것이 아니라 아담 곧 사람이라는 보편자 모두에게 한 것이기에 아담 곧 사람의 죄가 바로 나의 죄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따먹고 불순종했듯이 오늘날의 사람들은 불순종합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와 신앙에는 순종을 말하는 선악과와 같은 것이 없습니다. 주문이나 부적을 쓰는 주술신앙은 자신의 삶은 변하지 않은 채 신들을 얼르고 보채며 자신의 뜻을 이루려 합니다. 이것은 사실 우상이 아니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자신의 유익을 위해 자신의 소견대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구약성경 사사기는 바로 이 한 구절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러나 그런 자기 마음대로 사는 인간을 위해 하나님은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히셨다는 것은 동물의 피를 내어서 보호해 주셨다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의 죄를 위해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실 것에 대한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인간은 자신을 만드신 하나님을 알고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의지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야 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 뜻에 따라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인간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가장 귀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의 창조 때부터 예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계십니까? 이 놀라운 사랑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 사랑을 기억하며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